요즘 인터넷이 참 발달돼서 사는 게 참 편해진 것 같습니다. 가령 물품을 살 일이 있으면은 아침에 주문하면은 오후에 도착을 합니다. 그리고 저녁에 뭐죠? 저녁에 구입을 하면은 그 다음날 아침에 그 물건이 와 있어요. 어쩔 때 보면은 직접 가서 사는 것보다 더 빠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그 밤에는 이제 저걸 안 하니까 그렇죠. 예, 밤에는 영업을 안 하니까 그렇습니다. 그럼 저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제 얼굴이 잘생기진 않았지만은 여러분 우리가 그런 경험이 많죠. 구입을 이제 온라인에서 하는 경험들이 많이 있는데요. <laughs> 저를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뭔 말 할지 까먹어버렸어요. <laughs> 예. 보통 이제 여러분 그렇다면 물건을 구매할 때 어떤 기준을 가지고 구매 선택을 하십니까? 대부분은 높은 평점, 그 물건의 평점을 보거나 좋은 후기를 보고 물건을 구매하는 것을 선택하게 됩니다. 근데 요즘에 최근에는 좀 경향이 달라졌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높은 평점의 이력을 보지 않고요. 오히려 그걸 참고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판매자들 중에서 이제 리뷰를, 좋은 리뷰를 조작을 하는 경향들이 있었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요즘에 평점 좋은 것보다는 오히려 낮은 평점의 리뷰를 참고한다라고 합니다. 그 물건이 오히려 조작의 가능성도 적고 또 더 솔직한 후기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사람들은 여러분 진실이 무엇인지를 알기를 원하고 또 속기를 원치 않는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 근래에 많이 이제 쓰는 단어 중에서 이 단어를 좀 근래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팩트 체크라는 단어이죠. 먼 이야기만 하면은 팩트 체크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심심찮게 우리가 듣게 됩니다. 사실 이 이야기는 20세기 그 미국에 있는 언론사에서 기사를 검증하기 위해서 사용한 단어라고 합니다. 하지만 요 근래 한국 사회에 워낙 이 속임수와 거짓이 난무하다 보니까 이 팩트 체크라는 단어가 광범위하게 이제 쓰여지게 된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뭔 말만 하면은 팩트 체크 한다라는 이야기를 자주 합니다. 뭐 다이어트 시작했다라고 하면은 팩트 체크 들어가겠습니다. 어젯밤에 뭐 먹었죠? 뭐 운동한다고 하면은 또 막 팩트 체크 들어갑니다. 그 운동이 숨쉬기 운동입니까? 입 운동입니까? 라고 말이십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진실을 알기를 원하는데요. 아이러니한 것은 내 심령의 진실은 잘 확인을 안 하고 간다라는 것이죠. 내 마음에, 내 신앙의 팩트는 체크하지 않은 채 그냥 덮어놓고 신앙생활을 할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다들 생각하기를 본인의 신앙은 괜찮다라는 생각을 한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제가 성경에 나오는 팩트 하나 알려드릴까요? 성경에 믿음이 좋은 사람들이 많을까요? 아니면은 믿음이 안 좋은 사람들, 신앙이 연약한 사람들이 많을까요?
정답은 1부, 2부 때 반응이랑 비슷합니다. 얼버무리셨어요. 정답은 신앙 안 좋은 사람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성경 안에 보면은 물론 믿음의 사람들의 이야기가 분량은 이렇게 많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뭐 요셉이나 아브라함 이야기들의 그 장수가 많긴 합니다. 하지만 수로 봤을 때 믿음 약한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단적인 예로는 그 왕들의 이야기만 보더라도 알 수 있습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왕을 총 합하면 42명입니다. 그 중에서 믿음이 좋은 사람들은 20%밖에 되지 않아요. 9명밖에 없습니다. 나머지 80%, 33명의 왕들은 모두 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혹은 믿음에 탈선했던 이야기들로 기록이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쯤에서 우리의 신앙의 팩트를 한번 점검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성경에 보면은 믿음 안 좋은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은 믿음 좋은 사람의 부류에 속합니까? 아니면은 믿음이 약한 사람의 부류에 속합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잘 모르시겠죠? 조금 더 제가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잘 순종하십니까? 아니면 잘 못 순종하십니까? 네, 이렇게도 잘 대답을 안 하십니다. 여러분, 제가 이 성경 안에 제 이름이 기록이 된다면 어떻게 기록이 됐을까 한번 상상을 해봤습니다. 기록될 일은 없지만 기록이 된다면 아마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때 불광동에 김모세라 하는 자가 있어 아들 하나와 딸 하나를 두었더라. 그는 40여 세월을 살던 중 허리 디스크로 연단을 받았더라. 요 정도쯤으로 기록되지 않았을까? 조금 더 기록이 된다면은 그의 행적은 연신교회 역대 연혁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으냐면은, 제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됐을 때 제가 무슨 말을 할 수 있겠는가라는 생각을 해보았다는 것입니다. 제가 신앙의 여정을 산다라고 했지만 가만히 보면은 나의 이익을 위해서 살아갔던 때가 더 많았다는 거예요. 주님의 일을 한다라고 하였지만은 가만히 보면은 숨겨져 있어서 그렇지 나의 영광과 나의 유익을 위해서 일했던 부분들이 더 많은 것이 저의 신앙의 현주소더라는 것입니다. 왼손이 하는 일을 오른손이 모르게 해야 되는데 저는 온 전신이 알 수 있도록 그렇게 일을 하고 있었으며, 사람들을 사랑하기보다는 오히려 그 사람들에게 제 자신을 사랑하도록 그렇게 만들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저의 솔직한 고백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성경에 이름이 기록된다면 어떻게 기록이 될까요? 그렇다고 너무 실망하지 마십시오. 제가 요 근래 막 이런 좀 아픈 설교를 많이 해서 힘들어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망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는 실패한 사람들의 이야기만 가득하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세 부류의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세 종류로 나눌 수 있다고 합니다. 기억되는 사람, 기억하지 못하는 사람, 그리고 기억하기 싫은 사람, 이 세 부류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도 우리를 이 세 범주 안에 놓고 보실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딱 두 부류밖에 없습니다. 바로 회개한 사람과 회개하지 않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넘어졌을지라도, 우리가 실패를 했을지라도, 하나님을 배반했을지라도 우리가 회개를 한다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끝까지 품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1장 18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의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회개하는 사람에게는 눈과 같이 희어진다라고 말씀하셨고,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우리가 주님께로 돌아가게 되면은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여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살다 보면은 믿음으로 살지 못할 때가 많지만 결국에 마지막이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고백 기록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무개 그는 넘어지고 흔들렸지만 결국에는 여호와를 의지하였더라. 이 한마디가 우리의 삶의 마무리다라면은 그 사람의 인생이 얼마나 복되겠습니까? 바로 웃기는 여러분의 마지막 결론이 믿음의 이야기로 결론 맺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인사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이 아름다웁시다. 예, 어떻게 해야지 마지막이 아름다울 수 있을까요? 제가 두 사람을 한번 소개해 보고자 합니다. 바로 솔로몬과 여호수아입니다. 이 두 사람은 동시대의 인물은 아니지만은 그들의 결론을 비교해 볼 만합니다. 우리가 언뜻 듣기에 여호수아, 솔로몬이라 하면은 믿음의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아니에요. 그 두 사람의 결말이 다릅니다. 여호수아는 끝까지 믿음을 지킨 사람으로서 기록이 되지만 솔로몬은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지키지 못한 사람으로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솔로몬이 조금 의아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1,000번제를 드려서 하나님을 감동시켰고 또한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마무리했던 왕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지혜의 왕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통치한 사람으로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신앙생활을 잘한 사람, 훌륭한 이미지를 우리가 떠올리게 되는데요. 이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한반도가 남한과 북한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왜 둘로 나누어지게 됐죠? 그 중심에는 김일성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분 때문에 참 이렇게 우리가 분단 국가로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조금 더 과장을 하면은 이스라엘의 김일성과 같은 역할을 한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누군가? 바로 솔로몬 왕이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말년에 이방 여인들을 아내로 맞아들임을 통해서 우상 숭배가 그 땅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 일로 나라가 둘로 나누어지게 되었고 두 나라가 망할 때까지 서로 싸우다가 그렇게 끝맺음을 맺게 되는 것을 봅니다. 솔로몬의 처음은 화려했지만 그의 끝은 비참하고 실패하는 모습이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 나오는 이 여호수아는 그 결말이 멋있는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여호수아가 오늘 본문에 나이가 많이 들어서 이제 유언과 같은 말을 하게 됩니다. 그 구절이 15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 길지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아멘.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선 당시의 배경을 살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을 하게 됩니다. 그 가나안 땅은 우상들이 아주 만연한 곳, 온갖 이방 우상들이 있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우상 숭배하는 것은 당연시 되어지는 문화가 있던 곳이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이스라엘 백성들 그곳에서 정착하며 살 때 정신 똑바로 안 차리면은 이 가나안의 혼합 종교에 우상 숭배에 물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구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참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그분들 광야에서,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우상을 만들어서 섬겼던 사람들이요. 그렇게 우상 숭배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 우상이 천지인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됐을 때 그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그 문화에 넘어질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러한 상황에서 여호수아가 다음과 같은 유언을 남겼다라는 것입니다. 15절 말씀에 제가 길지만 요약을 하자면 이렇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들어갈 땅에는 우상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습니다. 아멘. 얼마나 멋있는 말인지 몰라요. 온통 우상들로 가득한 그 땅에서 나와 내 집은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겠노라 그렇게 선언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르기 마련입니다. 윗물이 맑아야지 아랫물도 맑은 법이에요. 여러분, 이 말은 한 명의 지도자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어떠한 결단을 내렸느냐에 따라서 백성들의 결단도 달라지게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라고 결단하였을 때 백성들은 어떻게 화답했을까요? 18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시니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지도자 한 사람이 이만큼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여호수아 한 사람이 내가 하나님만을 섬기겠노라 라고 결단을 하니까 그 우상이 가득한 그 땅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만 섬기겠다라고 따라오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른다라는 것입니다. 한 명의 지도자가 어떠한 결정을 내리느냐에 따라서 그 공동체의 운명이 바뀌어지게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위치에 있든지 리더의 위치에 있더라면 여러분 꼭 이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결단하게 됐을 때 우리의 가정이 변화되어지며 우리의 교회와 내가 섬기고 있는 그 부서와 위원회가 변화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솔로몬의 이야기를 보십시오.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던 그 나라였습니다. 다윗의 믿음의 유업을 잘 물려받은 나라였어요. 하지만 솔로몬 한 사람이 우상 숭배를 허용하게 되니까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에 물들어서 나중에는 나라가 둘로 나누어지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곳에서 리더로 서 있더라면 반드시 믿음의 결단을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결정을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가정과 여러분들의 사업장과 우리의 교회가 하나님이 원하시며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갈 수도 있는 것이며 그렇지 않는 방향으로도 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제가 참 궁금했습니다. 이 솔로몬이 왜 이런 결정을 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어요. 여러분, 솔로몬 하면은 제일 먼저 떠올리는 이미지가 무엇이죠? 지혜자입니다. 세상의 지혜자 중에서 가장 뛰어난 지혜자입니다. 현자 중에 현자예요. 근데 왜 이렇게 똑똑한 솔로몬이 가장 어리석다라고 말하는 우상숭배를 선택하게 됐을까? 그렇게 지혜로운 사람이 어찌 이런 선택을 하게 됐을까라는 것이 저의 궁금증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열왕기상 말씀을 보다가 그 이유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11장 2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보십시오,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여기서 말하는 그들이라는 것은 이방 여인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방 여인과 결혼을 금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녀들을 받아들이게 되면은 반드시 우상들을 가지고 들어오기 때문에 결국에는 우상 숭배로 넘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솔로몬이 이 사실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사랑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이방 여인들이 마음에 들어오기 시작하였고 그것이 곧 우상 숭배로 이어져서 결국에는 나라가 이렇게 파탄에 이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저는 중요한 원리를 하나 발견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이것을 잘 기억하시고 돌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방향이 잘못되면은 지혜도 무력해진다라는 사실이에요.
아무리 뛰어난 지혜를 가지고 있을지라도 여러분, 엉뚱한 것을 사랑하게 되면은 그 지혜도 작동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께 능력을 받았고 귀한 달란트를 받았을지라도 엉뚱한 것을 사랑하게 되면은 아무리 뛰어난 능력도 훌륭한 일을 하더라도 그 결말이 초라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예가 여러분 삼손입니다. 삼손이 하나님으로부터 놀라운 능력을 받았지 않습니까? 근데 그가 엉뚱한 것을 사랑하게 되니까 나중에 눈이 뽑혀서 그 대적에게 수모를 당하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것이 결국에는 여러분들의 인생을 끌고 갈 것입니다. 반대로 여호수아를 보십시오. 그는 하나님을 진실로 사랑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여호수아서를 이렇게 읽어보게 되면은 그 성경에서 발견되는 모습이 있어요. 하나님을 진실로 그는 정말로 사랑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실 때 보면은 여호수아가 그 말씀한 것보다도 더 과하게 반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말씀을 주시면은 막 진영을 동분서주하면서 다니면서 말씀을 증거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했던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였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이제 알게 된다는 거예요. 무엇을 사랑하는가가 우리 신앙의 결론을 맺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자꾸 죄에 무너지며 또한 유혹에 넘어가는 것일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내가 약해서가 아니에요. 유혹이 강해서가 아닙니다. 문제의 본질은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진실로 사랑하게 되면은 죄에서 돌이킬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죄는 점점 더 멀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면은 죄를 지어도 그 마음이 찝찝하고 마음이 무거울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왜 자꾸만 불평하고 감사하지 않으며 왜 남을 험담하는 것을 즐겨하는가? 그만큼 나는 하나님보다도 다른 것을 사랑하고 있다라는 반증인 것이죠. 그렇다면 평소에 우리는 무엇을 사랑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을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가 평소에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지난번에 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내가 평소에 무엇을 생각하느냐를 보면 됩니다가 아니에요. 그건 지난주에 했었던 것이고요. 이번 주에는 내가 평소에 무엇을 두려워하는지를 보면 알 수가 있어요. 그것이 내가 사랑하는 거예요. 내가 자다가 보면은 벌떡벌떡 내 가슴을 철렁하게 하는 무엇인가가 있을 것입니다. 나를 두렵게 하는 무엇인가가 있을 거예요. 그것이 나의 재물이 될 수도 있는 것이며 건강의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자식의 문제가 될 수도 있으며 성공의 문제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두렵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평소에 사랑하는 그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제가 무엇을 두려워하는지를 이렇게 생각해 보았어요. 두려워하는 것이 있더라고요. 그것이 무엇인지 궁금하시지만 저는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두려워하는 것이 교묘하게 숨겨진 제가 사랑하는 우상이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그것이, 여러분이 두려워하는 그것이 하나님보다 두려워하는 것이 있더라면 그것이 여러분의 진짜 사랑하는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하나님은 무엇을 두려워하실까요? 여러분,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두려워하신다라는 표현은 직접적으로 기록된 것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두려워하시지는 않지만 근심하시고 또한 탄식하시며 애타는 모습을 보여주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호세아 11장 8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아멘. 이게 마음에 잘 이해가 되지 않을 것 같아서 제가 쉬운 번역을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너 때문에 내 가슴이 뛰고 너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불붙듯 하구나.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내가 너로 인해서 내 마음이 철렁 내려앉고 자다가도 내가 너로 인해서 내 가슴이 뛴다. 너를 향한 내 마음이 불붙는 것 같구나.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두려워하시는 것, 가장 근심하시는 것은 하나밖에 없어요. 그것은 바로 사랑하는 백성을 잃을까 봐 그 마음이 걱정되고 두렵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놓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하십니까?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놓아버리셨어요. 우리가 그분을 떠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그분의 가장 사랑하는 독생자를 이 땅에 내보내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 십자가 위에서 죽임을 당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 사랑이 우리를 살리셨고 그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많은 사람들의 결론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는 믿음으로 살지 못하였더라. 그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였더라가 대부분의 사람의 결론이요. 80% 넘는 인생이 그러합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결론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요한복음 3장 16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결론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결론은 믿음으로 살지 못했습니다. 늘 넘어졌습니다. 실패했습니다. 유혹에 넘어갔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결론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독생자를 죽이셨느니라. 이것이 주님의 결론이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때로는 넘어지고 때로는 실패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나가면서도 죄를 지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결론이 그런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그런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루에 여러 번 수없이 선택을 하게 됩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누구를 만날까, 어디에 돈을 쓸까, 누구와 함께 시간을 보낼지 우리는 계속해서 고민하게 됩니다. 근데 가만히 보게 되면은 그 선택하는 것들이 우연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요, 가만히 보면 그 선택 안에는 교묘하게 내가 사랑하는 것을 향해서 우리의 선택이 움직여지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무엇을 선택했을까요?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을 버리는 것을 선택하셨습니다. 그 말인즉슨 우리를 가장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무엇을 사랑하십니까? 무엇을 두려워하십니까? 헛된 것이 아닌 오직 나를 위해 사랑하신 그 주님을 사랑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법입니다. 여러분이 어떠한 결단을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가정과 여러분들의 자녀와 여러분들의 미래 가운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이 사순절 기간 하나님을 선택하며 하나님을 사랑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연약하고 늘 실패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결론이 멸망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결론이 우리를 붙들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때로는 넘어지고 흔들릴지라도 주님의 사랑이 우리를 붙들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실패했을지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저희들의 신앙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사순절을 보내는 저희들의 마음, 세상으로 향하였던 마음들이 있다면 조금이라도 주님께로 가까이 갈 수 있는 저희들의 신앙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